미국의 동화 중에 그 토끼, 토끼 블레어라고 하는 동화가 있습니다. 토끼 블레어가 어느 날 같은 시각에 두 집에 저녁 식사 파티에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가는 순간까지 어느 집으로 갈까 결정을 못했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일찌감치 출발을 해서 갈림길에 섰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테라핀 씨 집이었고 왼쪽 길로 가면은 포숨 씨 집에 도달하게 되어집니다. 그 가운데 서서 고민하게 된 게 뭐겠습니까? 어느 집이 잘 차렸을까? 아, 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생각으로는 왼쪽 길을 택해 가기로 포숨 씨 집으로 가야 되겠다. 그러나 한참을 가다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 전에 음식 솜씨가 테라핀 부인이 더 음식 솜씨가 좋았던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불현듯 들었어요. 다시 길을 돌이켜서 그 갈림길 있는 데까지 와가지고 이제 그 테라핀 씨 집 쪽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다가 또, 또 다시 아무래도 포숨 씨 집이 낫지 않을까. 그래서 또 다시 그리로 길을 돌이키고 또 다시 반대로 돌이키고 또 다시 반대로 돌이키고 그렇게 한참을 고민하면서 갈팡질팡하다가 결국 시간이 많이 돼서 두 집 파티가 모두 다 끝나버렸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불필요한 고민이 그를 실패와 불행으로 몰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중 많은 사람이 이런 갈팡질팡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의 범사를 놓고 나름대로 많은 고민을 하지만 번번이 잘못된 결론에 도달한 자기 자신의 한계 앞에 한숨을 쉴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도 욥에게 여기 십사 절에서 말씀하지요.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십육 절 하반절에서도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라고 반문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완전한 지식인 그 오묘하신 뜻을 우리가 잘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지혜가 온전하셔서 온 우주를 대단한 섭리와 역사로 틀림이 없이 진행해 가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일을 다 깨닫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이것은 영원히 극복할 수 없는 한계지요.
이 십오 절 이하부터 계속해서 질문 형태의 말씀들이 이어집니다. 그 질문 형태를 통해서 그러한 욥의 한계, 인간의 한계를 나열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후의 의도는 너 욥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다. 네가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에게 여러 가지로 아는 듯이 말하지만 넌 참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각성시키려는 듯 많은 노력을 나열에 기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사 절 하반절에 가서 보면 그는 스스로 지혜 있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 스스로 지혜 있다고 착각하는 욥, 너를 무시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미 앞서서 이미 삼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엘리후가 욥에게 그랬거든요. 너 내 지혜를 좀 들어봐 라고 자신 있게 말하면서 나름 자기의 지혜를 잘 펼쳤어요. 물론 이 엘리후가 가진 지혜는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대단한 지혜입니다. 제가 이 욥기서에 나오는 욥 말고 네 명의 친구들 중에 이 엘리후한테 반할 정도로 이 엘리후는 참 지혜롭고, 지혜로울 뿐만 아니라 그 지혜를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해내는데, 신앙적으로 표현해내는데 아주 대단한 사람이라 하는 것을 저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 자기가 가진 지혜를 지금 자기가 욥에게 말한 것처럼 인간의 지혜는 한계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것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그는 욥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말하는 듯 하면서 결국 욥보다 자신이 더 많이 알고 있는 그 자연 상식을 끄집어내면서 욥을 기죽이려고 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엘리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그도 인정하듯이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다. 전능자를 찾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전능자의 지혜와 지식도 우리가 완전히 찾을 수 없는 거예요. 결국 여기 십사 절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오묘하신 일을 완전히 깨닫는 것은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오묘하신 권능으로 나타내시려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우리가 느껴 알 수 있지요. 뿐만 아니라 그것을 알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듣느냐? 그건 다른 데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이 한계 아래, 이 지혜의 한계 아래서 조금이라도 좀 벗어나 보려고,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일을 조금이라도 더 깨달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이것은 사실 이 엘리후의 입술을 사용하셔서 이제 삼십팔 장 이하로부터 펼쳐지게 될 욥의 그 핑크빛 희망의 미래를 미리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서광이 밝아온다는 거죠. 눈이 부셔서 보지 못할 정도의 밝은 미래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지불식간에 지금 욥이 깊은 절망과 좌절 가운데 빠져 있는데 이때를 벗어날 때가 다가오고 있다 하는 희망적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서 엘리후가 말하는 그 하나님의 권능이나 공의는 욥에게는 큰 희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결코 자신을 그대로 심각한 고난 중에 내버려 두실 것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방에서 희망의 바람이 불어오고 금빛 서광이 비춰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이 주는 교훈처럼 마음속 교만을 내던지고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할 수만 있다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돌아보시고 기묘하신 역사 나타내셔서 회복과 번영의 미래를 활짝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서광을 신기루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신기루 아십니까? 사망에서, 사막에서 사람들이 너무 지치고, 어, 힘들 때, 목이 마를 때 특별히 헛것이 보이죠. 오아시스라고 여겨지는 곳이 보여서 그래서 그 오아시스라고 여겨지는 곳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근데 가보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곳에 오아시스가 보여요. 계속해서 보여지는 그 오아시스를 향해서 갈팡질팡하다가 결국 그 사막의 어느, 어느 곳에 쓰러져서 결국 죽어지게 되어지는 거죠. 신기루를 보면 안 되는 거죠. 전에 이집트에서는 일개 연대의 병력이 이 신기루 때문에 모두 다 해골이 되어버린 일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얘기지만 그들이 누비아 지방을 정복해 갈 때 이집트는 윗부분이 사하라 사막 지역이잖아요. 그 사막을 이제 지나가게 되었어요.
거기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데 이제 먹을 것, 물 이런 것들이 다 떨어져서 심각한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떤 병사가 외쳤어요. 저기 호수가 보인다. 그러자 모두 다 그쪽을 바라보고 모두가 다 그곳의 호수를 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들을 안내하는 그 안내자는 그거 호수 아니라고, 그거 신기루라고, 그거 따라가기 시작하면 우리 다 죽을 수 있다고, 정신들 차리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촉구를 하고 그들의 가는 길을 막아섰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신기루를 진실로 본 어리석은 사람들이 그를 죽여버리고 그를 제쳐두고 그리고 그 호수를 향해 달려갑니다. 그들의 전진은 끊임없이 계속 이어지지만 그들은 참길을 만나지 못하고 결국 그렇게 갈팡질팡하다가 모두가 지쳐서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그 사막이 사막의 해골로 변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역시도 사막과 같은 우리 인생 여정을 날마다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신기루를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통이나 실망이나 아픔, 그 무엇인가에 대한 그 아픔에 젖어 있어서 그 무엇인가에 대한 갈증을 느끼게 될 때 그것을 일시적으로 해결할 방법들을 찾아 헤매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교회 오래 다니신, 예? 권사님들 뭐 이런 분들 중에도 점장이를 찾아가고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 설마, 설마 하지만 사람이 이 갈증을 느끼게 되면 희망에 대한 기대 때문에 어딘가에라도 머리를 디밀고 싶은 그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거짓에도 솔깃 귀를 기울이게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또 그분의 도구인 목사를 통해 그곳은 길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어도 귀 기울여 듣지 않고 헤매다가 더 깊은 낙심과 좌절의 수렁에 빠지곤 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오후에 지역분들에게 잠시 생수를 나누어 드렸습니다. 얼음물을 나눠 드렸죠. 여러분들이 집에 가실 때 받았던 물은 좀 덜 얼어서 나눠드리지 못한 물이거나 그런 물인데 그 물에는 스티커를 안 붙였어요. 근데 우리가 나누어 드린 물에는 스티커를 붙였어요. 영원한 샘물 예수 그리스도. 다른 건 없어요.
예, 제가 그 물을 들고 마을 사람들에게 전할 때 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많이 더우시지요? 시원하게 지내셔요 하면서 영원한 샘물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눈앞에 갖다 주면서 그 물을 건네줍니다. 그 물을 마시면서 그들은 보겠지요. 예수님이 영원한 샘물이다. 제가 전한 물을 받은 어떤 사람들은 어, 여기 교회가 있네. 야, 이 교회가 여기 십 년 넘게 있었는데 어, 여기 교회가 있네 하고 가시는 분들을 제가 어제 여러 분 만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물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물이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이신 예수님이 영원한 샘물이고, 영원한 샘물이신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른 목을 채워주십니다. 솟아나는 생수 같은 지혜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일을 우리들 가운데 보여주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신기루는 뭐냐? 자기 과신이에요. 내가 이만하면 됐지. 내가 이만하면 다 알지. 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음이에요. 여러분, 수십 년 이 말씀을 들고 목회를 해온 저, 날마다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상고해도 그래도 여전히 이 말씀을 펼칠 때마다 새로워요. 그래서 성경을 새로 또 이렇게 제가 여러분하고 똑같이 저도 이 성경이 이 년 반 됐거든요. 제 성경은 벌써 너덜너덜해요. 그렇게 너덜너덜하게 이 성경을 읽고 또 이 성경 안에 있는 또 새로 깨닫는 그 말씀들에 대하여 줄을 치고 또 치고 거기에 깨닫는 것들을 또 적어보고 뭐 이렇게 해봐도요. 그래도 또 새로워요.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생수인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만하면 잘 알고 있는 듯 어리석은 자기 과신만큼 심각한 신기루가 없다는 거예요. 그 자기 과신 속에 이리저리 갈팡질팡 헤매다가 결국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인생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께 들어야 됩니다. 그 지시하심을 순종하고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토요일 날 보았던 말씀 중에 이 절을 한번 보십시다. 이 절에 보면 우리 토요일 날 말씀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 음성이라고 그랬죠? 자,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랬어요. 여기는 똑똑히 들으라라고 다른 단어를 우리에게 표현해 줬는데, 옛날 개역 한글을 보면, 이 성경 이전의 성경을 보면 거기에는 들으라 들으라 같은 말을 두 번 쓰고 있어요.
사실은 원어가 그렇게 돼 있거든요. 원어에 뭐라고 그 단어들을 쓰고 있느냐? 쉐마, 쉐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쉐마가 뭐예요? 들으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면 쉐마 이스라엘루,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면서 이스라엘이 쉐마 본문이라고 하는, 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그 쉐마 본문이 거기에 적혀 있어요. 왜 그게 쉐마 본문이냐? 들으라 하는 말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들으라. 여러분, 똑같은 단어를 두 번 썼어요. 쉐마, 쉐마. 사실 이거는 똑똑히 들으라라고 굳이 이렇게 번역 안 해도 되는데, 제가 이 개역개정판 번역이 불만이 있는 데가 좀 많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똑똑히 들으라는 말도 좋지만 들으라 들으라라는 말을 그대로 적어서 원문이 말하는 쉐마 쉐마를 왜 두 번이나 적었겠어요? 신명기 육 장 사 절의 쉐마 본문도 한 번밖에 말하지 않는데, 그 중요한 본문에서도 한 번 얘기하는데 여기서 왜 두 번이나 얘기했겠어요? 중요하니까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의 어리석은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들어야, 그래야 깨달을 수 있으니까 깨달으려고 하면 들어라, 또 들어라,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한 들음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는 대로 반드시 지켜 행하라는 의미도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게 무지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뜻을 늘 분별하고 그 뜻 가운데 열심히 행하여 하늘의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축복이 되고 우리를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는 생수 되신 예수가 전해지는 신선한 믿음의 삶이 오늘 하루 이 한 주간 동안에도 우리들 가운데 풍성하여 넘쳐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많이 덥고 피곤한 주일 밤을 지나고 오늘도 무더운 날씨의 시작을 알리는 그 더위를 무릅쓰고 새벽 아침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들으라 들으라. 하나님, 끊임없이 주의 말씀은 우리를 향해 들려옵니다.
자기 과신의 어리석음을 무너뜨리고 교만한 마음을 다 내던져 버리고 겸손하게 그 말씀을 들을 뿐 아니라 내가 아멘으로 받은 그 말씀을 삶 가운데 행하는 이 참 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촉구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찌 하늘의 지혜를 앞지를 수 있겠나이까? 그 지혜의 말씀을 깨닫고 들을 때마다, 이 부족한 종을 통해 먼저 깨닫고 전하게 하실 때마다 이 백성들이 그 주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며 그 음성을 가슴에 새기고 살아가는 날마다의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사는 것이 희망인 것을, 우리에게 광명한 서광이 발, 발, 밝혀지는 것은 결국 말씀 위에 서는 것임을 잊지 않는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또다시 무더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날씨가 많이 덥고 습도가 높아서 우리의 감정을 스스로 억어할 수 없는 안타까운 시간들이 지나갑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지켜주셔서 주님 보시기에 좋은 믿음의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 방울의 비를 바랄 때 폭풍 같은 소나기를 내려주신 하나님, 이 한 주간에도 비 예보는 있지 아니하지만 그래도 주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좋은 날씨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우리 아동부 여름 캠프가 가고 청소년부 비전 트립이 가게 되어집니다. 이들의 앞길이 주님의 선하신 도움을 얻어야 되겠사오니 기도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늘의 은혜를 입도록 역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은혜 충만한 시간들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